아이고, 던졌다.
장문철 티비.
점수 때는 플레 삼. 처음에 시그마로 앞에서 좀 천천히 비벼보려다가 상대가 메이 해저드 쌍벽이라 대처도 못하고 녹았대요. 자, 마우가로 뭘 해보려고 했는데 거듭되는 힐 밴에 힘도 제대로 못쓰고 녹아버렸고, 천삼백 힐량의 아나를 보고 차라리 키리코로 정하나 박아주지란 나쁜 생각을 했지만 꺼내지 않았. 다만 이것점이 뚫린 시점부터 거듭되는 욕설에 팀 채팅을 끄고 할 말 있으면 전체 쓰라고 했더니 그때부터 욕설 대잔치에 정상적인 게임이 도지, 도, 돌아가지 않고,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제 탱커님 하시는 말씀은 사인 큐가 욕설을 계속했다. 자, 근데 이게 채팅 스샷이, 채팅 스샷이 다 잘려있고, 프레야가 니 혼자만 못하는 걸 인정 못하네 병. 아나가 니마 장문철 제보를 해보세요. 자, 아나가 우리가 언제 욕을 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말이 갈려. 아나는 우리가 언제 욕했냐 그러는데 탱커님은 얘네가 게임 내내 나에게 욕을 했다라고 하거든. 필 아나 못 잡죠. 시야 좁죠. 우리 사인 큐도 아니고 듀오듀오예요. 프레야가 오 명 중 네 명이 잘못된 거면 네가 정신병 있는 거지. 네 혼자가 잘못된 거임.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죽는 과정, 그러니까 게임 과정에서 언쟁을 한 거 같거든? 채팅 치는 거 보면 애들이? 이게 제보자님은 가만히 있었는데 얘네가 갑자기 급발진해서 전체 채팅을 이렇게 채팅을 칠 것 같진 않고, 그러니까 채팅창이 위에가 잘렸어. 밀렸어, 정확히는. 일단 탱커님이 스샷을 앞부분이 지금 밀린 상태니까, 그리고 이제 그 이후의 사연에서 둘이 말이 다르니까, 그러니까 누군 욕했다 그러고 누군 욕 안 했다 그러고, 플레이만 일단 좀 볼게요. 아이고. <laughs> 야, 진짜 더블 벽에 갈렸다. 아이고. 그러니까 애초에 여기서 이미 상대 조합을 한번 봤어야 됐는데 늦게 와서 상대 조합도 못 본 상태로 무리해서 앞단에서 막으려다가 가시벽이랑 빙벽을 생각 못하고 터진 게 사고지. 어, 해저드가 됐는데? 네, 잘리시는 건데 이거 뒤로 빼야 돼요. 탱커님. 탱커님! 어! 리스폰 또 꼬이는데? 이러고 마우가 되는 거야? 어, 근데 하시는 플레이 보니까 이게 마우가도 내가 봤을 때 상대 해저드도 만만치 않네. 어우. 서로 양팀 탱커가 그냥 아주 꼬라박하고 있구만. 엥? 누가 밀었어? 아, 메이를. 여러분들 이래서 안 죽은 거 킬 로그 체크해야 돼. 누구 죽었어, 누구 살았어, 이거 봐야 돼. 자, 대형 사고가 나버렸죠? 아이고. 초월까지 켰다. Nice heal ban. Heal ban 잘 깠다.
근데 케어가 안 들어오는 건 아닌데? 애초에 상대 해저드 한 사람도 지금 마우가 아나타 상대로 존나 박아가지고 마우가가 부조화 걸린 해저드만 좀 패도 너무 수월한데 지금? 아이고. 아이고 던졌다. 탱커님 참 상대 스킬 다 들고 있고 나는 여기서 심장을 썼잖아. 지금 보세요. 아무 생각 없이 심장 눌렀지. 자, 근데 이거를 심지어 우측에 가시벽 쓴 거 보고 이걸 왜 박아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씨발 급속빙결 빠졌다. 돌파 잡아야지. 이것도 아니야. 심지어 급속빙결 들고 있어 지금. 급속빙결 있는 메이한테 심장 빠지고 돌파 박은 거야. 그것도 우리 팀 케어가 불가능한 그 각도로 코너를 돌아서. 근데 이게 내가 문제가 뭐냐면 제가 플레삼 탱커한테 이런 돌파를 절대 쓰지 말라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 제발 좀. 이게 전체적으로 제가 게임을 봤을 때 탱커님이 누가 봐도 던진 게 한 두 번? 솔직히 제 생각보다는 많이 던지진 않았어요. 뭐 팀원들도 포지션이 이상하거나 뭐 씨나인은 어쨌든 탱커보다는 뒷라인의 책임에 가깝긴 하니까, 딜러나 힐러의 책임에 가깝긴 하니까 방금 그런 구도에서는 그런 걸 봤을 때 이 게임을 진 게 온전히 탱커의 문제다? 그건 아니에요. 당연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. 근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래놓고 힐러가 케어를 안 해줬니 저쨌니 힐러의 힐량이 낫니 어쨌니 이게 문제라는 거야. 이렇게 죽어놓고 아나 힐량이 낫니 아나가 뭐 그니까 뭐냐 차라리 키리코에서 정화방울이나 던져주니 이러니까 내가 이러는 거야. 아나로 저렇게 힐 못 줄 바에 키리코 들어서 정화방울이나 던져달라고 나한테 적었다고 사연에. 백 퍼센트 지금 인게임에 채팅 쳤구만. 근데 이 채팅을 몰아쳤는지 우린 몰라. 이분이 채팅이 밀려가지고. 야 이거 화, 거점 다 밀렸다. 야 팀원 죽을 때까지 고사 지내네 갑자기. 이러고 심지어 이후엔 던졌대. 게임 안 하잖아. 야, 마우가 게임 안 하고 던지니까 얘네가 정신병 있냐 피해망상이다 막 이러면서 이제 심하게 말을 한 거야. 이제 아나는 듀오 듀오라 그랬는데 얘네는 듀오 듀오라고 주장하는 사인 큐다. 이게 탱커만의 문제냐 라고 나한테 보낸 거야. 게임의 패배는 탱커만의 문제는 당연히 아니죠, 선생님. 당연히 티어가 낮은데 나머지 네 명은 완벽하게 하고 한 명만 못할 경우의 수가 얼마나 되겠어요. 나머지 네 명도 당연히 아쉬운 부분이 있지. 실제로 포지션이 안 좋아서 퍼블난 장면도 있었고 아나랑 바티도 메이 살아있는 거 인지 못해서 시나에 준 것도 아쉬운 부분이죠. 근데 탱커님의 문제는 누가 봐도 본인이 throwing해서 죽어놓고 본인 심장 끝났는데 상대 스킬 다 들고 있는 급속 빙결 있는 메이한테 돌파로 적진으로 들어가서 죽어서 죽어놓고 그래놓고 채팅을 친 게 문제야. 근데 심지어 그러고 던졌잖아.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당사자는 모르잖아 지금. 우리는 이 리플을 보면서 아니 탱커가 혼자 꼬라박고 왜 던짐 하는데 당사자는 정말 본인이 솔큐라서 억울하게 정치당했다고 생각을 하잖아 지금. 낮은 티어일수록 자기 객관화가 정말 정말 잘 안 되기 때문에 인게임에서 내가 진짜 너무 억울하더라도 내가 틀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조금이라도 해보셔야 돼요 진짜. 그러면 이렇게까지 화날 일도 없고 이렇게까지 던질 일도 없어. 근데 아무튼 어, 정리를 하면 뭐 인게임 채팅 초반은 무슨 대화가 오가는지 다 밀려서 제가 판단할 수 없지만 플레이로 놓고 보면 마오가 하신 분이 게임을 던지는 게 저는 잘 이해가 안 가요. 이제 뭐 첫 번째 경유지는 진짜 백 번 양보해서 사고라 쳐도 두 번째 경유지는 본인이 진짜 그냥 throwing해서 상대 스킬 카운팅 하나도 안 하고 심장 빠졌는데 그냥 벽으로 갈려진 사이 돌파로 그냥 가서 죽은 거잖아 솔직히 말해서. 근데 그러고 나서 장문으로 채팅을 치고 게임을 던진다는 게 저는 잘 이해가 안 가요. 왜냐면 누가 봐도 명명백백 본인 실수인데 본인이 실수해서 죽어놓고 왜 그거를 게임을 던져요. 저 사 인 큐는 아니고 내가 봤을 때 듀오듀오 같긴 한데 제보자님 왜 사 인 큐라고 생각했는지도 의문이지만 어쨌든 저 듀오듀오 그룹원으로 구성된 애들이 뭐 제보자님에게 게임을 진행하지 못할 정도로 심하게 욕설을 했으면은 이해라도 조금은 해보겠는데 게임을 던져서 화가 났다라고 저는 읽히거든요. 왜 게임을 던지냐, 왜 그렇게 해놓고 던지냐, 피엠 와서 정신병 막 미쳤냐 이러면서. 그러니까 플레이를 봤을 때 다섯 명 다 당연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탱커님은 이게 앞으로도 오버워치 계속 하실 거면 본인이 죽는 거를 힐러 탓하지 마세요. 앞으로 진짜 본인이 돌파로 그렇게 죽어놓고 키리코 방울 탓할 거면 솔직히 내가 봤을 때 앞으로 게임하면서 모든 힐러 만났을 때 불만이 있으실 거거든. 왜냐면 저렇게 던지는 건 그냥 이 티어 힐러가 아니라 뭐 바이올렛 할아버지가 와도 못 살리는데 그럼 바이올렛타도 정치할 사람인 거 아니야 지금. 본인이 힐 못 받아서 죽은 건지 본인이 throwing한 건지 판단이 안 되시면 그냥 뭐라고 안 하는 게 맞아요. 그러다가 나중에 리플레이 코드 보시고 본인이 죽은 거 꼭 보세요. 아, 이때 내가 왜 힐을 못 받았지? 이때 내가 왜 녹았지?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저렇게 진짜 막 일, 이 초 만에 그냥 녹는 건 힐러가 못 살려. 여러분 어떻게 살려? 그거 절대 못 살려요. 힐러가 일, 이 초 만에 녹는 거 못 살려. 아나가 힐 한 방 준다고 힐량이 오천이 아니잖아. 여러분들 티어 상승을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죽은 거 리플 꼭 보시고 내가 어떻게 했으면 살았을까를 생각해 보시는 게 진짜 장기적으로 좋아요. 남 탓하면 발전이 없어. 심지어 이거는 남 탓할 것도 아니었고.
본인이 죽고 나서 팀이 뭐라 한다며 겜 던진 제보자. 던지기 시작한 시점에 플레이가 본인 실수였기에 꼭 리플 보시고 본인 실수 여부를 확인하시는 걸 추천함.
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.